아, 이제 제 얘기는 아니고요. 추방명령 그 받았던 사람 이야기예요. 어, 좀 많이 좀 슬픈 이야기입니다. 제가 <laughs> 이 얘기 이제 남한테 하면서 내가 많이 울고 그랬는데 시간 오래돼서 또 모르겠습니다. 또 울지도 모르겠네요. 어, 저도 그 당시 붕 떴어요. 신분이. 그, 모르는 상태가 이제 잠깐 있었어요. 그 이제, 어, 저녁에 거의 이제 아는 형님네 가서 저녁을 먹다시피 했는데, 물론 이제 가서 술 한 잔 먹고 그러는 거죠. 그 형님 아주 어, 천사 내외입니다.
In half a mile, keep right to stay on U S one oh one South and follow signs for California sixty East, I five South.
그 형수도 그렇고 형님도 그렇고 아주 그냥 천사예요. 천사. 그런 천사가 없어요. 그것도 제가 나중에 따로 말씀을 그분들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정말 기가 막힌 천사분. 아무튼 거기서 그냥, 어, 이렇게 저, 마찬가지로 이제 저녁에 술 한 잔 먹고 있는데 어떤 분이 이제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저도, 어, 본의 아니게 이제 알게 된 거죠.
Keep right at the fork to stay on U S one oh one South.
그분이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그 형님한테 이제 마지막으로 뭐 인사하러 왔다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일 추방 명령을 받아서 법원에 가야 된다고, 그래서 내일, 어, 추방이 당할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Continue for two miles.
그 얘기가 참 기구해요. 저는, 어, 잘, 정, 저는 정말 럭키해요. 그분이 그 애, 애가 지금 그 숫자상으로는 제가 잘 모르는데 그 아마 한 십, 십팔 년 정도 이상 그 전에 오셨던 분들이에요. 그 당시에 제 십 년 전에 제가 미국 막 와서 얘기 들은 거니까. 어, 그 전에 이제 돈도 많이 갖고 오시고 이렇게 합법적으로 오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영주권 신청을 변호사를 통해서 했는데 이게 자꾸 안 된 거예요. 그게 차일피일 미뤄주면서 지금까지 막 온 거예요. 왜 십팔 년 동안 온 거예요? 왜 십팔 년 정도 되냐면 그 애가, 애가 한 뭐 삼, 사 개월 때 미국으로 왔대요. 그래가지고 걔도 부모가 불체자니까 합법적으로 왔지만은 어떻게 잘못돼서 이렇게 됐으니까 걔도 이제 그렇게 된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는 그 집안이 이제 풍지박산이 된 거예요. 돈은 돈대로 날리고 돈은 많이 가지고 오신 것 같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그리고 영어도 좀 많이 하시고.
In half a Mile, keep left to stay on U S one oh one south.
그래 그 돈을 변호사 비용하고 그 영주권 그 프로세싱 하는데 다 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와이프하고도 이제 자꾸 어, 이렇게 트러블이 생기고 다 돈 때문에 부부가 다 싸우는 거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돈하고 이제 자식 그런 문제잖아요.
Keep left to stay on U S one oh one south.
그런데 어, 엄, 엄마가 좀 약간 좀 특이했어요. 엄마가 이제 거의 막 어, 발광 수준이었나 봐요. 그러니까 막 풍지박산이 막 돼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도 학교를 안 다니고 내가 물체한테 공부해서 뭐 하나 싶어가지고 뭐 떨하고 뭐 그다음에 깜빵 들어갔다 몇 번 들어갔다 나오고 그랬나 봐요. 전과도 있고 이제 많이 그래요. 근데 아빠가 아들하고는 굉장히 그 유대관계가 이게 좋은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디 막 이게 숨어 들어가고 막 이제 이런 거는 이제 그 약간 프라이버시 때문에 제가 얘기를 말씀을 못 드리고 디테일이 마-, 하여간 많아요. 정말 기구하게 했어요. 맨날 싸우고 아이는 맨날 깜빵 가고 이 남자는 그러면서 이제 가정 지키려고 하고 아이 케어하고 직장생활 해야 되니까 하고 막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런데 결국 변호사를 잘못 만나서 그런지 어, 변호사 비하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하는 제가 들은 얘기 그냥 하는 겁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 내일 이제 추방명령을 받고 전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와서 이런저런 얘기 한 거예요. 어, 저는 이제 본의 아니게 옆에서 듣게 되었고, 근데 이분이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한참 지나서 이제 형님한테 들은 얘기예요. 그 천사장님한테 들은 얘기예요. 왜냐하면 저는 거의 <laughs> 매일 가서 이제 가다시피 했으니까 그 당시에. 이, 이, 이분이 그 다음날 변호사한테 가, 가서 이렇게 하는데 변호사가 쭉 보더니 이러더래요. 아, 당신을 어, 미국에서 어, 추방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야, 그러면서 어, 그, 그, 뭐 검판사인가 뭔가 이렇게 되게 좀 그 법원에서 그분이 어, 나랑 같이 헤쳐나가자는 거예요. 그걸 다 보더니 이러면서 그동안 고생 많았다 그러면서 어, 다시 한번 열심히 그 준비를 할 수 있겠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무슨 일이든지 다 할 수 있겠다라고 했더니 그러면 어, 당시 뭐뭐를 준비해야 된다 그러면서 어, 뭐뭐 준비하고 돈은 얼마 필요하고 이런데 돈이 만약에 그, 그 지금 당장 없으면은 어떤 식으로 이렇게 뭐 나눠서 낼 수 있고 뭐 이런 거 디테일하게 이렇게 설명하면서 이제부터 너가 해야 될 일은 열심히 살고 그리고 나랑 같이 서류 준비한 거 같이 준비해 나가자. 야, 그래, 그러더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이고. <clears throat> 그래, 이 양반이 이제 알았다고 다 하겠다고 해서 우리 그 이제 천사님한테 이제 왔어요. <laughs> 근데 왜 왔냐면 이제 돈 한 오백 불 정도 꺼달라고 왔는데 근데 우리 천사님이 돈이 없어요. 이분이 욕심이 없고 또 다 bankruptcy를 했어요. 또 bankruptcy한 또 구구절절한 또 사연이 있어요. 어디다가 다 기부 체납하고 그리고 했어요. 그리고 집도 아주 조금 그지 같은 데서 살아요. 월세가 작은 데서. 이 카펫이 장판 같아요. 장판. 쿠션이 없이 장판 같아요. 그러니까 카펫 갈아달라 그러면은 나가라 그럴까봐 못 그러고 싸게 사니까. 그리고 또 뭐 주인도 뭐 이분들 나가면 또 카펫 새로 갈아줘야 하고 리모델링 해줘야 되니까 또 안 되고 서로 이제 맞으니까 <laughs> 그냥 암암리에 이렇게 사시는데 그 양반한테 와가지고 돈 오백 불 꿔달라고 하는데 그 양반이 또 어떻게 해가지고 오백 불을 꿔줬나 봐요. 그리고 이제 그 이제 뭐 저도 굉장히 관심 있었지만은 뭐 맨날 물어볼 수 없으니까 그러다 또 어느 또 시간, 시간이 지났, 지났는데 어느 날 또 가서 이제 보니까 이게 두세 달 사이에 다 일어난 일이에요. 어느 날 이제 가서 보니까 그 형님이 나한테 기분이 좋아가지고 뭐 입이 귀에 걸렸어가지고 뭐 쪽지를 하나 이렇게 주는데 편지를 하나 주는데 그 편지 내용이 뭐 우리 열심히 그 봐주셔서 뭐 감사합니다 뭐 이러면서 제가 열심히 살겠습니다. 그리고 아빠 친구분들한테 가서 자기가 인사드리고 저녁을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한글로 이렇게 꾹꾹 눌러서, 눌러 쓴 거야. 그러니까 막 초등학교 이, 삼, 이, 삼 학년짜리 되는 그런 글씨체로 한글로 이제 꾹꾹 눌러 쓴 거야. 그게 뭐냐면은 그 아들 맨날 떨피고 이렇게 꼴통짓하고 깜빵 들어갔다고 한 애가 그 영주권을 받았, 받았는지 아무튼 그, 그게 이제 어떤 희망이 이제 보일 거 아니에요. 희망이 있, 있으니까 얘가 그 주변 사람, 주변 사람한테 고맙다고 편지를 쓴 거예요. 아, 근데 정말 감동적이에요. 왜냐면 걔가 열여덟 살인가 열아홉 살인가 나이는 잘 모르지만 그렇게 됐는데 이 사람들이 풍지박산이 됐는데 얘는 영어는 잘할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는 집안 구조 상황에서 부모가 얘한테 한글을 가르쳤겠습니까? 안 가르쳤죠. 그러니까 한글을 얘는 모르, 모를 거란 말이에요. 우리도 지금 한글 매주 보내고 이런데도 자꾸 까먹는 애인데 그 부모가 관심 안 가지면은 다 잊어버린단 말이죠. 근데 애가 그거를 어, 우리 아빠 친구들 한국 사람이니까 한글로 쓴 거예요. 배워가지고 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아시는 분들한테 몇 분 보냈는지 모르지만 그래서 형님한테도 온 거예요. 형님이 보고 아주 자랑 삼아가지고 <laughs> 벽에다가 딱 붙여놓고 기특하니까, 기특하니까 그리고 꼴통짓 하다가 잘 살아보겠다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막 기분이 좋고 막 이러고 이제 뭐 저도 뭐 이제 영주권 받고 뭐 이래서 이제 잊어버렸어요. 그런 상황이. 근데 한참, 어, 한참을 지나다가, 어, 제가 이제 그걸, 어, 물어봤는데, 아, 물어봤나? 이제 어쩌다가 이제 뭐 저녁 먹다가 또 이제 얘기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어, 결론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그 엄마, 엄마는 이미, 어, 그 영주권을 받는 그게 됐어도, 어, 엄마는 이- 이미 그 뭐라 그래야 되나, 마음적인가 심적으로 이렇게 황폐화됐, 황폐화됐다 돼가지고 마음이 많이 망가졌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그, 그, 그 화 계속 내고, 어, 같이 살 수 없게끔 떨어져서 살았었나 봐요. 다시 이제 그 합쳤는데 가족이 셋이 엄마, 아빠, 자, 아들 셋이 합쳤는데 엄마가 계속 그, 어, 저가 아니 단어가 생각 안 나서 그냥 저기 말 쉽게 할게요. 그냥 그 발작 같은 거 그냥 쓸데없이 화내고 막 조금만 저거 하면 막 그 화내는데 막 애, 애하고 남편 막 그 잡을 것처럼 이렇게 막 그 한 거예요. 그래 뭐 그거는 영주권 프로세싱은 그런 식으로 되어져 가지만은 집안에서는 이게 안 되니까 이 남자가 너무나 골이 깊어가지고 여자를 어떻게 다시 원위치를 시킬 수 없는 상행, 상, 그런, 그런 상황이고 하니까 잘 안 됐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중에 그 이제 제가 또 이제 연락을 좀 드렸었죠. 그랬더니 어, 그 저겁니다. 그 몰라요. 연락도 끊기고 어떻게 이렇게 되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사연이 있고, 어, 다른 하나는 좀 유사한 사연인데 두 분 다 이제 그 일체자 되시는 분들인데, 아, 식당을 크게 했어요. 돈도 많아요. 그리고 그 우리 천사연님 친구분이시기도.